자, 과고반, 배과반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6번 문제 가겠습니다. 지금 A랑 B는요, A 나누기 B 플러스 1로 정의를 한답니다. A랑 B는 어떤 식을 거치면은 A 나누기 B는 더하기 1입니다. A 나누기 B 더하기 1. 그때 첫 번째 식을 일단 먼저 풀어보도록 할게요. 6분의 5가 뭐가 되나요? 그렇죠. 6분의 5가 A가 되고 3이 B가 되도록 해서 식을 한번 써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6분의 5가 A니까 6분의 5를 쓰고 나누기 B는 3이죠. 파란색이라서 잘 안 보이네. 빨간색으로 쓸게요. 6분의 5 나누기 3 더하기 1을 먼저 계산을 해줄게요. 그럼 6분의 5 곱하기 3분의 1 더하기 1이겠죠. 먼저 곱해서 계산해 주겠습니다. 18분의 5 더하기 1은 얼마입니까? 그치, 18분의 18이죠. 따라서 18분의 23이 되겠습니다. 처음 계산했을 때 18분의 23이 나왔어요. 두 번째, 지금 현재 18분의 23이 나왔는데 이 18분의 23을 A로 두고 다시 46을 B로 두고 계산을 해야 되겠죠. 그럼 두 번째 18분의 23 나누기 B가 46입니다. 더하기 1. 18분의 23 곱하기 46분의 1로 바꿔주죠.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주고 더하기 1입니다. 자, 그럼 약분해 줄게요. 약분해 주면은 36분의 1이고 더하기 1은 36분의 36으로 바꾸겠죠? 그럼 36분의 37이 됩니다. 더 이상 약분 안 되는 기약분수지요. 그럼 M은 36, N은 37. 따라서 M 더하기 N은 36 더하기 37, 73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계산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지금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해야 되고 괄호 안에서 제곱을 먼저 풀어줘야 되겠죠?
자, 일단 제일 처음 제곱을 풀어주고 나누기 곱하기 계산해 줍니다. 그런 다음 곱하기랑 빼기가 있죠? 그럼 곱하기 그리고 빼기를 계산을 해줍니다. 자, 그럼 괄호부터 풀어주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3번 곱하면은 그치, 마이너스가 나오죠? 2를 3번 곱하면 2의 세제곱은 얼마입니까? 그쵸, 2 곱하기 2 곱하기 2는 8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지금 마이너스 8 나누기 3분의 2라고 돼 있죠. 그럼 마이너스 8 곱하기로 바꿔주겠습니다. 곱하기 2분의 3을 먼저 해줄게요. 그럼 약분 약분하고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12가 되겠네요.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12. 그럼 세 번째 마이너스 12 더하기 2분의 7은 마이너스 2분의 24 더하기 2분의 7이겠죠. 그럼 마이너스 붙고 2분의 얼마 나오나요? 그렇죠. 17이 나오겠습니다. 마이너스 2분의 17. 자, 그럼 세 번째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7이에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났으니까 어떻게 돼요? 플러스가 되겠죠. 2분의 34가 됩니다. 2 곱하기 17이 돼서요. 그럼 플러스 2분의 34가 되고 2분의 34 빼기 2분의 3이지요. 계산해주면은 그치, 2분의 31이 나옵니다. 답은 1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수의 절대값 빼기 이 수의 절대값이에요. 그러면은 절대값이었기 때문에 어차피 결과는 플러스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첫 번째 식의 결과가 어떤 값이 나오든 절대값이기 때문에 플러스가 나오고요. 두 번째 식의 결과도 어떻게 나오든 플러스가 나옵니다. 자, 그럼 부호는 신경 쓰지 않고 일단 계산을 해볼게요. 제일 처음에 마이너스 3의 세제곱을 풀어줘야 되겠지요. 풀어주면은 그치, 3 곱하기 3 곱하기 3이죠. 3 곱하기 3은 9, 9, 3, 27, 마이너스 27이 나옵니다. 나누기 2는 곱하기 2분의 1로 고치고요. 한 번에 계산해 줄게요. 마이너스 6분의 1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자기들끼리 약분되는 게 있는가요? 아쉽게도 지금 약분되는 게 잘 안 보이네요. 자, 그러면은 3으로 약분 한 번만 해줄게요. 3, 2, 6, 3, 9, 27. 그럼 4분의 2는 4분의 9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식은 계산해주면은 4분의 9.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났으니까 어차피 플러스가 되네요. 절대값을 벗기더라도 4분의 9가 됩니다. 그리고 빼기 뒤에 계산해 주겠습니다. 마이너스 3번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일단 적어줄게요. 그 다음 2의 세제곱은 얼마인가요? 2 곱하기 2 곱하기 2는 8. 3의 세제곱은 방금 했죠? 27. 나누기 100분의 75니까 곱하기 75분의 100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곱하기 75분의 100 더하기 3분의 1이죠. 자, 75분의 100을 약분해 줄게요. 100이랑 25랑 바로 약분이 되겠네요. 25로 약분하면은 3, 25로 약분하면은 4. 그 다음 3과 7이 약분이 되겠죠? 9. 더하기니까 약분이 안 되는데 순간 곱하기라고 했어요. 다시 적을게요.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8분의 4, 9. 약분이 되는데 약분을 안 해줬네. 다시 약분해 줄게요. 4랑 8이랑 약분이 되겠죠. 이게 숫자가 지워졌다. 자, 한 번만 더 적을게요, 여러분. 자, 8분의였을 거고, 여기가 100이었을 거고, 곱하기였고, 25로 3과 4 약분해줬고, 4랑 8이랑 한 번 더 약분해줬죠? 그럼 마이너스 2분의 9가 나오네요. 마이너스 2분의 9 더하기 3분의 1을 다시 계산해 주겠습니다. 마이너스 통분해야 되겠죠? 6분의 27 더하기 6분의 2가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6분의 25가 되네요. 자, 그런데 이 모든 식 앞에는 뭐가 붙어 있어요? 그렇지. 절대값이 붙어 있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6분의 25는 플러스 6분의 25가 되겠죠? 자, 그럼 최종적으로 4분의 9 빼기 6분의 25가 되겠습니다. 그럼 12분의로 통분을 해줄게요. 12분의 27 빼기 12분의 50. 답은 마이너스 12분의 23이 되겠습니다. 답은 2번입니다.
자, 그럼 9번 보겠습니다. A 곱하기 B는 1을 만족하는 B의 값을 구하세요. 자, 그런데 A의 값을 먼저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제일 처음 괄호 안을 먼저 계산을 하겠습니다. 우리 계산 순서는 괄호 안을 계산하고 더해주고, 그 다음 괄호 바깥에 제곱 계산하고, 나누기 곱하기는 순서대로 계산하면 되겠죠? 자, 그럼 순서대로 볼게요. 6분의 1 빼기 3분의 1은 6분의 2겠죠? 따라서 여기까지 계산했을 때 마이너스 6분의 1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6분의 1 더하기 1은 얼마인가요? 마이너스 6분의 1 더하기 1은 6분의 6이죠? 따라서 6분의 5 플러스 6분의 5가 나왔어요. 자, 그러고 나면은 앞에서부터 계산해서 보겠습니다. 3분의 4. 자, 나누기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 되고 2 제곱하면 4죠. 여기를 계산했을 때는 플러스 4가 나왔는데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꿔줄게요. 곱하기 4분의 1. 그리고 우리가 계산을 한 6분의 5가 붙겠습니다. 자, 약분 한번 해줍시다. 먼저 약분하면은 3, 6, 18분의 5. 자, 그럼 A는 18분의 5가 나왔어요. 곱하기 B는 1이 나옵니다. 자, B는 A의 역수라는 거죠. B는 A의 역수. 따라서 B는 5분의 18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10번 보도록 할게요. A를 구하고 B를 구해서 빼주세요 하고 나오네요. 자, 그럼 우리 A 먼저 구해주도록 할게요. 너희는 선생님이 풀이할 때 비좁으니까 옆에다가 적거나 해도 괜찮겠습니다. 이거는 너무 비좁을 것 같아서 선생님도 따로 적어가지고 문제를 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A는 3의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1과 3분의 2 빼기 빼기 마이너스 3분의 1의 세제곱 곱하기 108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눈을 크게 뜨고 보세요. 곱하기 빼기 곱하기가 나왔죠? 그럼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순서는 곱하기, 곱하기, 빼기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럼 안에 들어있는 3제곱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의 제곱은 얼마인가요? 그렇죠. 그죠? 플러스 9 나오겠습니다. 플러스 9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5겠죠. 그럼 계산해주면은 3, 5, 15, 마이너스 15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식 계산해 줄게요. 마이너스 3번 곱했더니 마이너스가 나왔어요. 3은 세제곱하면은 아까 전 얘기했죠? 27이 나옵니다. 곱하기 108. 자, 27 곱하기 4가 108이에요, 여러분. 그러면은 이것 또한 약분, 약분되고 4인데 마이너스 4겠죠. 그럼 5 빼기 마이너스 4가 되죠. 5, 15 빼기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15 더하기 4가 되겠죠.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됩니다. 따라서 A는 얼마가 나오나요? 마이너스 11이 나왔어요. 첫 번째 A의 값은 마이너스 11이 나왔다. 자, 그럼 B의 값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는 조금 더 위에다가 좀 적어볼까? 자, B는요. 마이너스 4제곱 빼기 1.2 나누기 마이너스 5분의 1의 제곱 빼기 4와 2분의 1 곱하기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 제곱입니다. 자, 이때 b의 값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얘들아, b는 뭐부터 계산을 해줘야 될까? 일단 제곱은 다 풀어준다고 생각을 하세요. 자, 그러면은 앞에서부터 볼게요. 빼기, 나누기, 빼기, 곱하기죠. 자, 그럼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순서는 나누기, 곱하기, 그 다음에 순서대로 빼고 빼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산해 줄게요. 1.2는 10분의 2라고 10이라고 치고 곱하기 마이너스 붙어 있죠, 여러분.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 되고 5 제곱하면은 25가 되겠죠. 그럼 25분의 1이니까 1분의 25. 약분 되나요? 그렇죠. 둘이 약분이 되죠. 5와 5로 약분하면은, 미안해. 5로 약분하면은 2와 5로 약분이 됩니다. 2랑 5로 약분이 되고 더 이상은 약분 되나요? 2랑 10이랑 약분하면은 6이네요. 6, 5, 30. 자, 그럼 마이너스 4 제곱하면은 여기는 괄호가 안 붙어있죠. 마이너스 그대로 있습니다. 마이너스 16이죠. 마이너스 16. 자, 그 다음에 빼기 30입니다. 마이너스 16 빼기 30을 해줍니다. 어디다 적지? 밑에다 적을까? 마이너스 16 빼기 30을 해주면 마이너스 계산해 줄게요. 마이너스, 그렇지, 46이 되겠죠. 지금 마이너스 46을 계산을 해줬어요. 선생님 문제를 잘못 적었나? 잠시만요, 얘들아. 아, 마이너스 4제곱이 아니고 플러스 4제곱인데 선생님 마이너스 4제곱이라 적었네요. 뭐가 좀 이상하더라. 미안해, 얘들아. 자, 지금 여기는 마이너스가 안 붙어있는 선생님 마이너스를 붙여서 계산을 했어요. 그러면은 여기는 그냥 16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는 마이너스가 아니고 그냥 16이 되고 16 빼기 30이 되겠네요. 16 빼기 30은 그렇죠. 14가 되겠습니다. 근데 플러스가 붙어요? 마이너스가 붙어요? 마이너스가 붙지요. 마이너스 14. 여기는 마이너스 14로 고쳐볼게요.
마이너스 14고. 자, 그 다음 오른쪽 계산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4와 2분의 1이 있어요. 그러면은 2분의 9 곱하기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가 되겠죠? 플러스 9분의 4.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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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하면은 2가 남네요. 자, 그리고 앞에 마이너스 붙어있죠? 그럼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2를 해주겠습니다. 둘이 계산하면은 2가 나옵니다. 2. 2가 나오고 마이너스 2를 해줄게요. 마이너스 14 빼기 2겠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16이 나옵니다. B는 마이너스 16. 자, 그럼 마지막 A 빼기 B를 계산을 해줄게요. 자, 여러분 A 빼기 B는 A는 마이너스 11, B는 빼기 마이너스 16. 따라서 플러스로 바뀌고 답은 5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끝이에요.